그렇지. 이게, 자, 천천히 죽여요. 호, <laughs> 그렇지. 호, 그렇지. 그, 요 정도만. 어, 어.
천천히 죽이래.
어.
살린다.
살살 죽여, 나를. 어? 살살 죽여. 플립도 한번 해봐요. 플립. 오랜만에. 플립. 파 플립. 누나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해요. 어, 없어, 없어. 호. 호. 어, 그렇죠. 약간 느낌을 지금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요. 올리지 말고 내가 약간 죽여요. 이렇게. 공을 여기서 디펜스 할 때처럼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걸로 약간 느낌을 죽여 넣고 넘어가요. 호, 그렇지. 어, 어. 호, 그렇지. 응. 호, 그렇지. 다시. 너무 들리지 말고. 호, 그렇지. 응. 약간 죽여. 그렇지. 죽이고 넘어갈 때 화스윙 하면 돼요. 그렇지. 다시.
죽이면, 죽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죽이니까. 칠 때 살짝 내가 느낌이 확 요럴 때 있죠. 요때만 내가 싹 죽여놔요. 그리고 나머지는 치고 나서 올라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안 올라가도 돼. 옆으로 그냥 나가도 돼. 호, 그렇지. 호, 그렇지. 약간 죽여. 그렇지. 호, 그렇지. 호, 그렇지. 가까이 와서 호, 그렇지. 이게, 자, 천천히 죽여요. 호, <laughs> 그렇지. 호, 그렇지. 그 요 정도만. 어, 어.
천천히 죽이래.
어. 살살 죽여, 나를. 어? 살살 죽여. 음. 자, back flip, back flip. 똑같아요. 호, 그렇지. 자, 들어와요. 호, 그렇지. 그리고 약간 죽여주고, 그렇지. 죽여주면서 나가요. 호, 그렇지. 어, 지금 봐봐. 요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지. 어, 지금 어때요? 스윙? 괜찮잖아요?
얘 이거는 거의 그냥 열고 치는 느낌인데?
열고 치는데,
이거는 이렇게 좀 밀리면서 진짜 얘 공을 좀 죽이면서 나가는 느낌이고, 얘는 그래요?
이것도 죽이, 죽이는데? 어. 누나 쳐봐요.
얘는 공을 이렇게
어, 해봐요, 해봐. 자, 해봐. 그거 봐요, 그거 봐요. 이런 느낌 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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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내가 이런 느낌 나잖아요. 어.
얘는 열고 치는 느낌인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이렇게 공이 줘봐요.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 나잖아요. 내가 칠 때, 이렇게. 이런 느낌. 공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어. 죽여. 그렇지. 죽여서. 똑같이. 응, 다시. 그러면서 톡 쳐요. 앞으로 보내고. 톡, 그렇지. 톡, 그렇지. 다시. 또 가까이 와서. 그렇지. 공 눈높이 맞춰. 좀 더 낮춰. 응. 그렇지. 또 낮추고. 그렇지. 톡, 그렇지. 약간 그러면 푸싱 같은 느낌이 약간 있잖아요. 푸싱 같은 느낌이 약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죽여, 죽여, 그러니까 죽여주는 거잖아, 그게. 스매시 칠 때도 약간 죽여주고. 응. 살짝 죽여줘요, 살짝만. 아, 죽이지 말고. 나 죽이지 말고.